내 마음의 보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늘샘 동화.
오즈의 마법사. 원작 라이먼 프랭크밤. 캔자스 작은 마을에 도로시라는 귀여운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도로시는 작은 엄마와 작은 아버지의 집에서 살았지요. 긴 머리카락에 곱슬머리인 도로시는 볼살이 통통하고 불그스레한 두 볼이 앙증맞은 예쁘고 귀여운 아이였어요. 어느 날 무시무시하고 거센 회오리 바람이 세차게 불어왔어요. 집안에는 도로시와 강아지 토토 둘만 있었는데 집과 함께 회오리 바람에 날려 하늘로 높이 솟아올랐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쾅 하는 소리를 내며 집이 땅바닥으로 떨어졌어요. 도로시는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고 살며시 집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어요. 예쁜 꽃들이 길마다 피어 있고 따사로운 햇살이 가득한 곳이었어요. 여기가 도대체 어디지? 그때 고깔 모자를 쓰고 마술봉을 들고 있는 할머니가 웃으며 다가왔어요. 여기는 오지의 나라란다. 너의 집 덕분에 우리를 못살게 굴던 마녀를 없애주어서 정말 고맙구나. 도로시는 집에 깔려 발만 빼쭉 나와 있는 마녀의 발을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저는 도로시라고 해요. 다시 원래 집이 있던 곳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기 보이는 돌길을 따라가 보면 오즈의 마법사가 살고 있는 성이 나올 거야. 그 마법사에게 가서 물어보려무나. 그리고 할머니는 죽은 마법사가 신고 있었던 구두를 도로시에게 주었어요. 자, 이 요술 구두를 줄 테니 신고 가거라. 언젠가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란다. 도로시와 토토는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 열심히 걸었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 옥수수 밭이 나왔어요. 그곳에 서 있던 허수아비가 도로시에게 말을 걸어오네요.
안녕, 얘들아. 어딜 가니? 우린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 가는 길이야. 그래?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나는 지푸라기로 만들어져서 생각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다들 나를 바보라고 놀려. 나도 오즈의 마법사에게 찾아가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갖게 해달라고 하고 싶어. 날 좀 풀어주면 안 되겠니? 도로시는 박혀있는 나뭇가지에 칭칭 묶여있는 허수아비를 풀어주었어요. 도로시와 허수아비는 함께 길을 떠났어요. 숲속으로 들어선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 앞에 나무를 하던 양철 나무꾼이 말을 걸어왔어요. 안녕, 얘들아. 너희들 어디를 가고 있니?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고 있어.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나는 양철로만 만들어져서 마음이 텅 비어 있어. 나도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사랑하고 싶은 따뜻한 마음을 갖고 싶어. 오즈의 마법사에게 찾아가 부탁하고 싶어. 도로시는 굳어서 삐걱삐걱 소리를 내는 양철 나무꾼에게 기름칠을 해 주었어요. 양철 나무꾼도 도로시와 함께 길을 나섰답니다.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 양철 나무꾼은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 열심히 걸었어요. 얼마를 더 가니 갑자기 숲속에서 커다란 사자가 어흥 하며 튀어나왔어요. 토토가 멍멍 짖어대고 으르렁거리자 사자는 갑자기 엉엉 울며 이야기했어요. 나는 겁쟁이 사자야. 짖지 마, 강아지야. 무섭잖아. 울지 마, 사자야. 너는 겁이 많구나. 너도 우리와 함께 가자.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서 용기를 달라고 부탁해보자. 도로시는 사자도 함께 데려가기로 했어요. 드디어 도로시와 친구들이 오즈의 마법사가 살고 있는 성에 도착했어요. 오즈의 마법사님, 어디 계세요? 그런데 오즈의 마법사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커다란 모양의 조각상이 친구들을 맞았어요. 너희들은 여기에 왜 왔느냐? 조각상에서 목소리가 울려나왔어요. 저희를 도와주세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각자 자기의 소원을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조각상이 말했어요. 가서 못된 서쪽 마녀의 빗자루를 가져오면 너희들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어쩔 수 없이 성 밖으로 다시 나온 도로시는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어떻게 마녀의 빗자루를 가져오지? 나는 이제 다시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을 거야. 아니야, 도로시 울지 마. 분명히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양철 나무꾼은 울고 있는 도로시를 위로하며 달래주었어요. 허수아비도 머리를 잡고 곰곰이 생각하다 말했어요. 그래, 다 함께 생각하고 힘을 합치면 마녀의 빗자루도 가져오고 도로시도 집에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도로시와 친구들은 서쪽 마녀를 찾아갔어요. 마녀는 도로시와 친구들이 찾아오는 것을 미리 알고 날개 달린 원숭이들을 앞세워 도로시와 친구들을 잡아오라고 명령했죠. 당장 가서 도로시와 친구들을 잡아오너라. 어서! 날개 달린 원숭이들이 달려들자 겁쟁이 사자가 앞장서 용감하게 맞서서 싸웠어요. 하지만 원숭이가 너무 많다 보니 얼마 못 가 서쪽 마녀에게 다 같이 끌려가고 말았답니다. 저희에게 그 빗자루만 주세요. 꼭 필요해서 그래요. 어림없는 소리, 너희들이 제대로 혼쭐을 나봐야 알겠구나 하며 도로시를 향해 달려들었어요. 도로시는 순간 달려드는 마녀를 향해 요술 구두를 벗어 힘껏 던졌어요. 마녀의 몸에 요술 구두가 던져진 순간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마녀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렸답니다. 와, 우리가 마녀를 물리쳤어. 우리가 해냈어. 도로시와 친구들은 빗자루를 손에 들고 오즈의 마법사를 다시 찾아갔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조각상에게 이야기했어요. 여기 서쪽 마녀의 빗자루예요. 이제 이 빗자루를 받으시고 저희를 도와주세요. 너희는 이미 원하는 것을 다 갖고 있다. 양철나무꾼은 도로시가 슬퍼할 때 위로해주는 따뜻한 심장을 이미 갖고 있고, 허수아비는 빗자루를 어떻게 가져올지 머리로 생각을 해냈고, 사자는 용감하게 원숭이들과 맞서 싸웠지 않았나.
그 말에 모두들 고개를 끄덕끄덕 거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커다란 조각상 뒤에서 키 작은 아저씨가 걸어 나왔어요. 나는 사실 마법사가 아니란다. 열기구를 타고 가다 그만 우연히 이곳에 날아왔지. 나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구나. 여기 사람들이 나를 마법사라고 생각해서 그냥 이렇게 마법사 시늉을 하며 살고 있었단다. 그럼 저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건가요? 나와 함께 열기구를 타고 돌아가도록 하자. 얼마 뒤 오즈의 마법사가 열기구를 준비해 왔어요. 마법사가 먼저 타서 도로시를 잡아 끌어올리려는 순간 그만 바람에 날려 열기구가 하늘로 높게 올라가 버렸어요. 도로시는 열기구를 타지 못하고 남겨졌어요. 아저씨, 저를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그때 지난번 만났던 고깔모자에 요술봉을 들고 있었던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도로시야, 너가 신은 신발로 땅을 콩콩콩 부딪혀 보려무나. 도로시가 신발로 바닥을 콩콩콩 부딪히니 갑자기 몸이 하늘로 높이 날아올랐어요. 도로시와 토토는 하늘에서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 오즈의 마법사 책을 재밌게 읽으셨나요? 도로시가 살고 있는 캔자스주는 미국 중앙부에 위치한 지역이랍니다. 오래전에는 풀과 나무가 자랄 수 없는 메마른 땅이었지만 사람들이 열심히 땅을 일구어 지금은 기름지고 풍요로운 땅이 되었다고 해요. 미국은 땅이 넓다 보니 지역에 따라 다양한 기후들이 나타나는데요. 실제로 중부 내륙 지방에는 회오리 바람이 종종 일어나 큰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집이나 차가 다 들어 올려질 정도면 엄청 무서운 회오리 바람인 것 같아요. 회오리 바람을 타고 날아가 낯선 곳에서의 도로시 이야기가 시작되었는데요. 가족의 도움 없이 혼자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상황이 두렵고 무서웠을 텐데 도로시 요 깜찍한 아이가 참 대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려움을 이기면 무엇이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 노력해서 주변의 친구들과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흥미진진하고 인상 깊었어요. 도로시와 함께한 친구들 모습을 보며 꿈을 따라 걸어가다 보면 자신이 찾을 수 없었던 숨겨져 있는 보물 같은 가능성을 찾게 되고 그 가능성은 스스로 노력해야 찾을 수 있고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 여러분도 이미 본인이 원하는 것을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직 발견을 못했을 뿐이지. 혹 잘 안 되거나 어려운 일 앞에 포기하지 말고 다시 도전해 보세요. 꿈은 누가 대신 이루어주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노력해야 이루어진답니다. 함께 응원할게요.